자, 지금은 이제 121페이지를 하는 거예요. 여기 뭐냐면 원효가 지금 다른 책들도 다 논서도 그렇지만은 이 논법이 아주 특이하고 재밌고, 그래서 이 분과하는 것도 신경을 써야 돼요. 뭐냐면 이런 겁니다. 결국은 이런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는 여는 방법에 대해서만 얘기해. 두 번째는 보이는 방법만 얘기해. 세 번째는 뭐야? 그렇지. 열고 보이는 걸 합해서 얘기해. 예. 전부 뒤에 그렇게 나와. 열고. 처음에는 방편을 얘기해. 두 개는 진실을 얘기해. 세 번째는 방편과 진실을 합해서 얘기해. 예. 합해서 얘기할 때 헷갈리기가 쉬우니까. 이런 말이라. 그래 이제 지금 앞에는 전부 연다는 뜻에서 방편을 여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두 번째는 이제 또 보이는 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보이는 작용에 대해서. 방편을 열 때는 방편에 대해서 방편을 중심으로 얘기하고, 예, 보일 때에는 진실상을 중심으로 해서 얘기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 방편을 연다는 뜻하고 보이는 작용하고 합해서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런 뜻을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 근데 요거는 이제 요것을 이해를 하면, 요건 대강 이해만 하면, 거기다가 조금 살을 더 붙여주면, 이건 뭐냐? 어쨌든 이 1400년의 이 비밀이 다 풀어지는 거라. 난 계속 1400년을 비밀이라 그래. 자, 그러면 뭐냐면, 지금까지 이런 것들이 어려운 것들이 그러면 실천이 안 되고, 왜 안 전해졌냐 그러면, 이게, 자, 실천하기가 어려워, 1, 실천하기가 어려워서, 2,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1이야, 2야. 어?
1번 실천하기가 어려웠어. 2번 이해하기가 어려웠어. 뭐예요?
2번.
하여튼 원래 실천하기가 어려워야 되는데 <laughs> 원래 실천하기 어려워야 돼. 근데 요거는 애초에 인식이 이해가 안 돼버리는 거야. 이건 그건 뭐냐면 그건 완전히 이 선지식이 없어서 그래. 명확하게 번역을 정확하냐 하고, 번역을 정확하냐 하고, 잘 번역을 정확하냐 하고 그것을 살을 붙여서 이해를 시켜주면은 인식 못할 게 없죠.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요. 불교는 인식을 초월한다? 아니, 불교는 인식을 초월하지 않는다. 인식 초월하지 않아. 그러니까 보편적인 진리지. 아, 인식을 초월하지 않아. 불교를 형이상학적으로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형이상학이 아니라 신은 형이상학이라. 불교는 인식을 초월하지 않아. 그러니까 보편적인 상식이라. 이게 차원이 높을 뿐이지. 이 인식을 시키는데 지금 문제가 있는 거라. 그러면 실체는 뭐냐? 실체는 있죠. 실체는 형이상학적인 것이 있어서 실체를 못하는 게 아니고 인간의 능력이 모자라가지고 못하는 거야. 인간의 능력이 모자란 거하고 능력이 형이상학적인 거하고는 틀린 거야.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다니까. 이게 아니, 일단은 이 마음이 진실 있지. 진실, 지금 진실상이라는 거야. 진실상이라는 거는 내 마음도 진실이 돼야 되는데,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번뇌가 없는 걸 말하거든. 근데 번뇌가 없다. 지금 번뇌가 있는 것이 없어져야 한다. 번뇌가 없는 상태. 번뇌가 없는 상태는 긍정합니까? 절대 부정합니까? 어? 아니, 긍정해야지. 일단 가든지 못 가든지, 가든지 못 가든지 이 나한테 번뇌가 없어진 거는 형이 상학적인 게 아니야. 어? 지금 번뇌가 있다 없다 그러는데, 있다 없다 그러는 것이 없다가 오래되면 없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건 형이 상학적인 게 아니라 절대 이루지 못할 이게 아니라 신은 형이 상학이에요. 신한테 갈 수 있어요? 없어. 없고, 사람이 부처가 됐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람이 부처가 된 걸 증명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정목이가 이 뭐냐면 부처가 된다는 거는 형이 상학이 아니야. 어? 당연히 어려울 뿐이지. 지금 그걸 얘기한다니까, 요게. 그걸 얘기해. 자, 봐. 열고 보이는 뜻을 한 편 쓰는 게. 자, 지금 뭐냐면, 내가 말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왜 안 전해지냐면 애초에 여러분들을 이해를 못 시키고 있다. 인식을 못 시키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인식만 되죠. 인식이 됐다. 다 이해를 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면 그 뒤에는 내가 알 바가 아니야. 그죠? 아, 그렇지. 개, 시, 오입에서 개하고 시는 내가 가르쳐 줄 거라니까. 부처님이. 내가 또 대신해서. 개, 시, 오입에서 오입은 여러분의 일이야. 여러분은. 그죠? 그것이 형이상학적인데 형이상학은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요걸 뭐라는 거라. 지금 아주 지금 이미 해결을 돼야 될 것들이 지금 아예 지금 안 되고 있다. 1400년 동안 안 되고 있다. 이 말이라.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여는 뜻과 보이는 작용을 밝힘. 열고 보이는 네 가지 뜻. 열고 보이는데 네 가지 뜻이 있다고. 자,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말을 했으면 열고 보이는데 최소한 16가지로 얘기해. 다른 법화경 해설서들 있죠? 여러분은 최소한 16가지로 얘기해. 그러니까 이 불교 조사들 중에서 언어가 가장 작고 명료해. 그런데 아내가 뜻을 많이 포함하고 있으니까 좀 설명이 어렵다 이 말이라. 원효 네 가지밖에 안 해. 이 앞에도 이 뒤에도 이 얘기하잖아요. 연꽃에 대해서 16가지 묘함이 있다니까. 근데 원효는 네 가지로 잘라서 이 얘기해. 자, 읽어보세요. 집중해가 읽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여는 뜻과 보이는 작용을 합하여 밝혔다. 한 번 열고 보이는 중에 합하면 네 가지 뜻이 있다. 첫째, 앞의 셋을 써서 하나가 되게 한다. 앞의 삼승을 교법을 써서 일승의 교가 되게 하기 때문이다. 둘째, 셋을 거느려서 하나의 일게 한다. 저 삼승의
사람을 거느려서 함께 일승의 과덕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다.
그만 다 이해가 되죠? 어? 야, 이해가 된다. 아니, 셋에 대해서 설명해가지고 셋이 하나 되는 원리를 설명하는 거라 이 말이라. 써서, 사람을 써서라고 안 해. 써서 하는 거는 요건 교법이라고 내가 본 거야. 교법. 거느려서 하는 거는 사람으로 본 거예요. 그 이 언어를 통일하게 쓰고 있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앞에서 이 글자들의 비밀 있죠? 안에 뜻 요것만 정확하게 파악하면 법화경 종요만 통하는 것이 아니고 원효 저술 모두에게 다 통하는 거라. 이 언어는. 그러니까 이 신이 난 거지, 신이 난 거. 그래. 이게. 그러니까 나 혼자 신이 났지. 나 혼자 신이 났어. 이걸 다 대입하니까 다 통하니까 나 혼자 신이 났. 여러분도 이제 법화경 종요일 때 다 이제 알아버려요. 알아버린다고. 알아버리면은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책들이고 뭐고 다 통하고, 예. 그러면 원효 밑에 있는 사람들 있지? 원효 밑에 있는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저술은 다 사상이고 뭐고 다 통해버려요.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안 통해. 그릇이 더 안 통해. 안 통한데, 안 통해. 위에 있는 사람이 없어. 없으니까 다 통해. 자, 다음 셋째 읽어보겠습니다. 셋째 시작. 방편문을 열어서, 방편문이 있죠? 방편문을 하나인데 방편문을 열어. 연다는 말은 쪼갠다 이 말이야. 세 가지로 쪼개. 방편문을 열어줬지. 방편을 열어줬는데, 사실은 방편문을 열어줬는데 방편문을 지금 이 사람들한테 지금 뭐냐면 쪼갠 거 없잖아. 대나무 문도 아니고 뭐냐면 판자문도 아니고 여기 나와 쪼개서 보여준 것도 없잖아. 지금 마음으로 말로 지금 방편문을 열었다 이러잖아. 그럼 방편문을 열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일승에 대해서 성문과 연각과 보살의 교법으로 열어보였다 이 말이야. 그 열었다 열었다 이 말은 알게 했다 이 말이야. 어? 요건 알겠다고. 요건 성문의 법이다. 요것은 보살의 법이다. 요것은 뭐냐면 연각의 법이다. 이렇게 알게 했다 이 말이라. 그렇게 알게 했다로 이해를 해야 된다. 그것을 자꾸 쓴 거야. 이건 나 혼자밖에 안 쓴 거야. 원효도 안 쓰고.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를 알게 했다로 여러분이 받아들여야 된다. 이게. 그 이유는, 정확한 이유는, 그건 이제 원효도 못 본 건지 내가 봤어. 경에 있는 건 무슨 말을 했냐면, 연다는 거는 중생으로 하여금 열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왔거든. 어? 이 말은 맞나 틀리나? 어? 틀리지? 틀리지? 그냥 이 글을 보고 그냥 대한민국 만세 불렀다니까. 열게, 연다는 것은 중생으로 하여금 열게 하는 것이다. 말이 안 되잖아. 사람들이 다 그렇게 번역하고 읽고 강의하고 그랬다. 한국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그랬다. 이게 조사야? 조사가 아니지. 그러니까 중생을 하여금 이 계자를 열게 하였다. 여는 거는 부처님이 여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건 중생으로 하여금 알게 하였다. 그러면 맞지? 맞지? 똑같은 계자에다가 알게 하고 열게 하고 글만 바꿔버리면 그냥 쫙 의미가 다 통해버리는 거야. 그죠? 왜 알게 했냐 그러면 청정을 얻게 하기 위해서. 청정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요거까지 또 한 번 얘기해 주는 거야. 부처님이. 그러니까 요거는 부처님과 아니면 뭐냐 여불 유불이야. 부처님과 함께 하든지 오직 부처님만 강의하는 거라. 이게. 그래서 이 개는 이 알게 하는 것으로 일종의 번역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본 거라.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다 찾아봤지. 이거 정말인가? 그랬더니 전부 다 연다는 것은 개라고 하는 것은 중생으로 하여금 열게 하여 이리 됐더라고. 그러면 시도지, 시. 시는 또 중생으로 하여금 중생의 요거는 중생으로 하여금 보게 하는 게 아니야. 중생에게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보여주는 거야. 어? 번역이. 그랬다고. 다른 거는 다 번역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아주 키포인트가 있는 거야. 이 개가. 중생으로 하여금 열게, 아, 그대로 쓰면 열게 하는 거. 요건 열게 하는 번역은 맞아. 번역은 맞는데 여는 거는 중생이 아니잖아. 오, 그러니까 잘못됐네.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해가지고 전부 찾아봤지. 지금까지 한국 불교를 빛낸 그 위대한 그분들 걸 다 봤어. 그랬더니 다 그 중생을 하여금 열게 한다고 돼 있더라고. 그렇지. 그 틀린 것이지. 빛낸 거 아니죠.
예? 아이, 그래. 그랬다, 그래. 이런 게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내 입으로 하면은 내 입이 안 좋아지니까 앞으로 <laughs> 큰일 날 사람이 입을 그렇게 너무 비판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 봐라. 봐야 돼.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있지? 마지막에 이 번역 한 달 안에, 한 달 안 하면 되니까 책 2월달에 올 때 나오니까 그때 쫙 해가지고 내가 이 저명한 우리나라에서 저명한 어마어마한 돈을 받고 번역한 것들 복사를 해가지고 여러분을 줄까? 아, 그래 맞춰보면 되잖아요. 맞히는데 너무 힘들어요. 우리 너무너무 착한 회원이 하나 6개를 놓고 머리가 너무 좋아. 6개를 놓고 내 것 놓고 맞춰봤잖아. 다. 머리가 그래가지고 하고 이제 거의 이제 죽을 때까지 일편단심 여기에 맞추면 다 푸는 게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자기가 믿을 수 없는 이 얘기를 하니까 내가 무슨 이 얘기냐. 아직 한 사람도 번역이 제대로 된 게 없다 그러니까. 그리고 무슨 모든 그 스펙으로 봐서 나는 뭐냐, 따라가지를 못하잖아. 그러니까 본 거야. 6가지를 놓고 봤다는 거라. 지금 6가지 나온 거예요.
그 사람들 대단한 사람이.
예, 우리 회원입니다. 아주 쫙 너무너무 뛰어난 회원입니다. 예, 그렇죠. 자, 첫 시간은 두 번째 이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